안녕하세요. 길바둑입니다. 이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첫 수는 어디일까요? 젖힌다면 이어야 되고 젖힌다면 막아야 되겠지요. 이때 여기를 둔다면 패가 되는데요. 이 문제의 정답은 패 없이 잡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정답 수수는 어떻게 될까요? 이쪽으로 젖힌 수가 맞습니다. 이을 때 이때 여기를 끄는 패가 되었지요. 가만히 있는 수가 정답입니다. 이때 백은 여기를 이을 수는 없어요. 바로 단수가 되기 때문에 뒤에서 단수를 쳐야 됩니다. 이때 여기를 끊는다면 이 흑을 잡게 되는데요. 이때 치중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백 전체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 백을 잡는 첫 수는 어딜까요? 여기 둔다면 여기를 이어서 단수 치면 여기를 두었어. 이렇게 해서 이 백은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적의 급수 여기를 둔다면 땁니다. 단수 치면 여기를 이어요. 역시 이렇게 해서 이 백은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백을 잡는 수수는 어떻게 될까요? 정답은 가만히 뒤에서 단수 치는 수, 이 수가 정답입니다. 물론 여기를 잇는다면 바로 단수가 되죠. 여기서 한 점을 낸다면 여기를 두는 수가 있어요. 딴다면 여기를 두었어. 딴다면 여기를 두었어. 이렇게 해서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 두었을 때 두 점을 딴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도 여기를 두는 수가 좋아요. 역시 여기를 둘 수는 없습니다. 여기를 둔다면 역시 여기를 두어서 이렇게 해서 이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 두었을 때 다시 한번 딴다면 이때는 여기를 두었어. 잇는다면 여기를 두었어. 여기를 둔다면 따면서 단수가 되죠. 이렇게 해서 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응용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이 문제에서 백을 잡는 수순은 어떻게 될까요? 단수 친다면 따게 되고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 단수 치면 이렇게 해서 이 백은 살았습니다. 정답은 여기가 아니고 여기 두는 수가 정답입니다. 이때 만약에 두 점을 따게 된다면 양단수가 되죠. 이때 여기를 잇는다면 이 두 점을 가만히 잇는 수가 좋아요. 단수 친다면 나가면서 단수가 되죠. 딴다면 여기를 두었어. 이렇게 해서 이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 두었을 때 조금 전에 여기 두었죠. 만약에 여기 둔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여기를 나갑니다. 딴다면 조금 전에 공부했죠. 뒤에서 단수를 칩니다. 딴다면 여기를 두었어. 딴다면 이 한 점 따게 되었어. 이렇게 해서 백 전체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 두었을 때 어디를 해볼까요? 여기 둔다면 바로 단수가 되죠. 이때 여기를 두었어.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 이렇게 해서 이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정답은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정답입니다. 이 문제에서 흑이 여기 두었습니다. 그렇다면 백은 어디에 둬야 되겠습니까? 이쪽으로 단수 칠 수는 없어요. 단수 친다면 나가야 되고, 단수 친다면 이때 흑은 여기를 단수 치는 수가 좋아요. 이럴 때 제칩니다. 백은 바로 단수 칠 수 없죠. 따게 되는데요. 이때 단수를 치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 백은 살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백이 사는 수수는 어떻게 될까요? 단수 치고 나갈 때 조금 전에 여기 단수 치지요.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좋아요. 단수 친다면 있습니다. 이 백을 잡아야 되겠지요. 이때 여기를 두어서 단수 칠 수 없지요. 이렇게 해서 이 백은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두면 어떻게 될까요? 있습니다. 여기 둔다면 젖히게 되고 이쪽으로 젖힌다면 단수를 칩니다. 단수를 친다면 세 점을 따서 치중을 한다면 이 한 점을 잡아서 이렇게 해서 역시 이 백은 살았습니다. 조금 전에 흑이 여기 둔 수와 여기 둔 수는 이 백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백을 잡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정답은 의외의 곳에 있는데요. 여기가 정답입니다. 잇는다면 여기를 두었어. 여기를 둔다면 넘어가게 됩니다. 두수 두수니까 잡아야 되겠죠. 딸 때 여기를 잇습니다. 넘어간다면 이쪽으로 젖혀서 이렇게 해서 이 백 전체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 두었을 때 이쪽으로 단수 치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 여기를 둡니다. 이때 만약에 백이 이쪽을 둔다면 여기를 잇는 수가 있어요. 양자중이지요. 여기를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 이렇게 해서 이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젖혔을 때 이때 여기를 둔다면 넘어가는 수가 있어요. 여기를 둔다면 여기를 두고 여기 둔다면 이쪽을 젖혀서 이렇게 해서 백 전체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 두고 이때 여기 두었을 때 넘어갔을 때 이때 백이 이 한 점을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가만히 있는 수가 좋아요. 넘어간다면 단수치기 되어서 이렇게 해서 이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 두었을 때 이때 이쪽을 단수 친다면 이때는 여기 두는 수가 좋아요. 딴다면 단수 치고 여기를 두었어. 이렇게 해서 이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조금 전 변화에서 젖혔을 때 여기를 두었지요. 만약에 여기를 두지 않고 이쪽으로 호구를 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단수를 칩니다. 만약에 패를 한다면 이 패는 흑이 부담이 없겠지요. 이 한 점을 따게 된다면 여기를 두고 단수 치고 역시 여기를 두었어. 이 자체가 빅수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수가 났지요. 이때 정답은 이쪽으로 가만히 젖히는 수, 이 수가 정답입니다. 이 문제에서 흑이 여기 뒀습니다. 백의 다음 수는 어떻게 했습니까? 일단 차단을 해야 되겠지요. 여기 둔다면 여기 두는 수가 있어요. 딴다면 여기를 뒀어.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두면 어떻게 될까요? 가만히 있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 둔다면 이쪽을 젖혔어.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없습니다. 조금 전 변화에서 흑이 여기 둔 수와 여기 둔 수는 이 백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백을 잡는 수수는 어떻게 될까요? 정답은 여기를 둔 수가 정답입니다. 잇는다면 이쪽을 젖혔어. 여기 둔다면 바로 단수가 되죠. 여기 뒀을 때 여기를 둔다면 단수 치고 두 점을 따는 수가 좋아요. 나가더라도 단수가 되었어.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여기가 정답입니다. 이 문제에서 흑이 여기에 두었습니다. 백의 다음 수는 어떻게 했습니까? 백은 여기를 두는 수가 좋아요. 여기 둔다면 바로 단수가 되죠. 따라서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고 넘어간다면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이렇게 되면 흑이 먼저 잡히지요.
조금 전에 흑이 여기 둔 수는 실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백을 잡는 수수는 어떻게 될까요? 정답은 여기를 둔 수가 정답입니다. 이때 여기를 둔다면 여기를 넣었어. 여기 둔다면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역시 이 흑이 먼저 잡힙니다. 정답은 여기가 아니고 여기를 두는 수가 정답입니다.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 여기를 둔다면 따게 되고 여기 둔다면 이렇게 해서 이 백은 살 수가 없습니다. 조금 전 변화에서 흑이 여기 두었을 때 백이 여기 두었지요. 만약에 여기를 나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 단수 칠 수는 없지요. 넘어간다면 단수가 되지요. 이렇게 되면 먼저 흑이 잡히지요. 이때 여기를 둔 수는 실수입니다. 정답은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정답입니다. 있게 되면 여기를 두었어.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 이때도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단수 치면 따게 되고 단수 치면 따게 되었어. 이때 여기를 둔다면 단수 치면 이을 수가 없지요. 이렇게 되면 이 백은 살았습니다. 단수 쳤을 때 이 한 점을 따는 수가 실수입니다. 이때 따질 않고 여기를 잇는 수가 좋아요. 단수 친다면 따게 되었어. 이렇게 되면 이 흑은 살았습니다. 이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첫 수는 어디일까요? 첫 수는 여기입니다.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 여기 둔다면 단수 치면 딸 때. 이렇게 해서 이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 두었을 때 백이 이쪽으로 나간다면 이쪽으로 단수 쳤어. 역시 이 백은 살 수 없어요. 정답은 여기가 정답입니다. 조금 전 변화에서 흑이 여기 두었을 때 여기 두었지요. 만약에 여기를 잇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가야 되겠죠. 이때 나간다면 막아야 되고, 이때 여기를 둔다면 한 집을 없애야 되겠지요. 이때 여기를 둔다면 여기를 끊더라도 뒤에서 단수 쳐서 이렇게 해서 이 백은 살았습니다. 어디가 잘못됐을까요? 여기 이었을 때 여기 둔 수가 잘못되었습니다. 먼저 이쪽으로 젖히고 여기 두는 수, 이 수가 정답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 공배는 백이 메야 되겠지요. 이 문제와 이 문제는 같습니다. 비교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때 흑의 다음 수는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손을 빼면 여기를 두고, 이 문제는 기본 문제로서 5급 정도만 되면 다 알 수 있습니다. 이 흑은 살 수가 없어요. 따라서 여기를 이어서 살아드는 수가 정수입니다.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 이렇게 되면 이 흑은 살았지요. 그렇다면 이 문제는 어떻게 될까요? 뒤에 공배가 있습니다. 앞 문제는 공배가 없지요. 여기는 공배가 3개가 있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될까요? 손을 빼는 수가 정답입니다. 손을 빼고 다른 데 가는 수가 정답입니다. 그렇다면 백이 여기 치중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똑같이 치중을 한다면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 살 수 없을 것 같지요. 공배를 메운다면 단수 쳤어. 이때 여기를 둘 수는 없어요. 여기 두었어. 이해 되겠지요. 따게 됩니다. 여기 둔다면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았습니다. 따라서 공배가 3개 이상 있을 때는 이 흑은 살아 있습니다. 손을 빼는 것이 정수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공부한 내용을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젖히고 젖혔을 때 있는 수가 정수예요. 뒤에서 단수 치면 여기를 두었어. 이렇게 해서 백 전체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 흑이 여기 뒀다면 백의 다음 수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 둔다면요. 이때 이 백을 잡는 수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흑이 이쪽으로 젖히고 백이 호구를 쳤습니다. 흑의 다음 수는 어떻게 될까요? 이 문제에서 흑이 여기 뒀습니다. 백의 다음 수는요. 여기 둔다면요. 이때 백을 잡는 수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문제에서 백을 잡는 수수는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흑이 여기 둔다면 백의 다음 수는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둔다면 흑의 다음 수는 어떻게 될까요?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정답입니다. 이럴 때 넘어간다면 이때 먹여치면 따면 안 됩니다. 있는 수. 만약에 이쪽으로 먹여치면 여기를 잇는 수. 이 수가 정답입니다. 기억나시지요? 이때 이 백을 잡는 수수는 어떻게 될까요? 첫 수는 여기입니다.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 이때 이쪽으로 단수 쳤어. 이렇게 해서 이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때 만약 흑이 여기 뒀을 때 백이 여기 둔다면 흑의 다음 수는 어떻게 될까요? 이 문제와 이 문제 기억나시지요? 이 문제는 손을 빼면 안 됩니다. 이 문제는 손을 빼는 것이 정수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